싸우는 무기입니다. 살상용 무기입니다. 검은 찌르는 무기입니다. 검은 절단해가지고 이쪽과 저쪽을 확실히 나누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런 검을 주러 왔다는 겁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분단시키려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성령의 검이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요. 그 안에 참 생명을 부어주려고 우리 주님은 이 세상에 검을 들고 오셨다는 겁니다. 주 예수 광야교회 교회 로고가 말씀이 펴져 있고 그 정중앙에 십자가 같지만 위에는 십자가요 아래는 양날의 선 검이 드러나 있습니다. 자기 집안 식구가 원수가 되었습니다. 갑자기 예수를 믿는 순간에 예수를 똑바로 믿고 예수를 정확하게 영접을 했는데 하나님의 법대로 성령의 법대로 거듭난 사람이 자기 집안 예수를 믿지 않는 집안 식구들로부터 환영을 받는다. 아니면 묵인을 받고 있다. 신앙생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시비를 당하지 않는다. 이는 잘못된 겁니다. 오늘 말씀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안 믿는 혈육들이 반드시 원수가 되어서 너희들 예수 못 믿게 할 것이다. 그래서 그들과 결국은 원수가 된다는 겁니다. 원수. 그래서 서로 싸운다는 겁니다. 서로 다툰다는 거예요. 서로 반목한다는 거예요. 화목하던 가정이 어느 한 사람이 예수를 믿고 난 뒤에 그 가정에 불화가 생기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게 지극히 정상이라는 거예요. 예전에 한국에 성령의 부흥의 불길이 뜨거웠을 때는 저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예수 안 믿을 때였는데도. 어떤 가족 중에 한 명이 예수를 믿고 나니까 그 가정의 화평이 깨져버렸습니다. 저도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럴 거라면 기독교가 예수 믿는 것이 저런 것이라면 아, 예수를 믿어서는 안 되겠다. 예수 믿는 거 이거 잘못됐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왜 예수를 좀 믿으면 좀 점잖게, 다른 사람들 보기 좋게 예수 사랑이라고 하면서 어찌하여 예수를 저렇게 요란하게 믿을까? 난리 법석을 떨면서 믿을까? 라고 저도 생각을 했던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정반대의 말씀, 그게 극을 달리는 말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몰랐으니까요. 교회를 몰랐고 말씀을 몰랐고 진정한 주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몰랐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화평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이 화평입니다. 하나님의 종 사도 바울 또한 너희는 할 수만 있거든 더불어 모든 사람과 평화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무슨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너희에게 검을 주러 왔다. 성령의 검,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에 가장 필요한 무기, 진리의 말씀, 성령의 검을 주러 왔다는 겁니다. 제대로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라면 우리는 우리가 그 전에 사랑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로부터 저와 여러분은 버림을 받아야 됩니다. 버림을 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정상입니다. 능력의 주의 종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갖고 단위에 서서 광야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 이전엔 몰랐는데 가정에 충실하면서 교회를 또 잘 치리하는 것, 그것이 주의 종의 덕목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나니까 중요한 것은 한 가지밖에 없더라 그겁니다. 중요한 것. 그 중요한 것 한 가지를 위해서 나머지 수만 가지, 수억만 가지가 존재하는 겁니다. 오직 창조주요, 구원의 주요, 심판의 주 하나님 한 분, 그 한 분을 위해서 그 많은 피조물들이 존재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 인생들 오직 주님이라는 이 한 분, 우리가 영원히 사랑해야 될 대상, 우리가 영원히 섬겨야 될 대상, 우리가 영원히 순종해야 될 그 한 분 하나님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 존재하는 겁니다. 때문에 아무리 사랑했던 사람으로부터 버림을 받는다 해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낭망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실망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로부터도 버림받았습니다. 자기 가족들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형제와 모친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자기 고향 친척 사람들로부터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주의 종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버림을 받는 겁니다. 철저하게. 자, 사람들로부터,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버림받는 것, 여기까지도 참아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믿을 한 분 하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살아갈 희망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절규하듯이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까지도 우리 예수님을 버리십니다. 하나님까지도. 그러면 우리는 과연 누구를 믿고 의지하며 누구를 바라보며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도 예수님, 독생자 아들 예수를 버리셨는데 주님께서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살겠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우리 요한복음 12장 25절 말씀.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린다. 반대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 생명을, 자기 생명을 죽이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을 받을 것이요, 너희 생명을 지키려는 자들, 그런 자들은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버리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지금 버리셨듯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는 버리시는 겁니다. 버리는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버리십니까? 우리 영혼을 버리시는 게 아니고 죄성으로 가득한 영혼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의 육체를 입고 태어난 껍데기, 이것을 버리시겠다는 겁니다. 너희 스스로 버려야만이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육체를 하나님께서는 버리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육체를 하나님은 버리시길 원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살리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육신에 있어서 삶이 무엇이냐? 첫 번째, 예수님과 같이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당합니다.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당합니다. 두 번째, 자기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버림받았던 예수님과 같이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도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당합니다. 그 사람들과 원수가 되고 맙니다. 또한 우리 육체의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미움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쓴 그 육체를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아들의 육체를 버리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죄성으로 가득한 이 육체, 이 육신을 하나님은 버리시겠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람으로부터도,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도, 하나님으로부터도 우리 육체는, 우리 육신은 버림받기에 합당하다는 겁니다. 육체와 육신을 살리려고 하면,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으려고 하려면 저와 여러분은 결단코 영생은 물 건너 간다는 겁니다. 영생을 사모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같이 버림바 되어야 합니다. 버림바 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도 우리 육체는 완전하게 버림바 될 때 비로소 우리 영혼이 사는 영생이 보장되고 영생의 삶이 새롭게 시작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받은 주 예수 광야교회 성도님 여러분들은 이 세상 육신의 삶 가운데 철저하게 사람들로부터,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육신은 철저히 버림받고 영혼은 철저히 사랑받는, 보장받는 영생의 구원함을 얻은 영혼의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